전 세계 진상들이여 반갑습니다. 여러분이 좋아하고 저도 좋아하고 모두가 좋아하는 사랑스러운 테영님, 애즈게 인사 박습니다. 영화, 애니, 음악, 방송, 관광, 게임 등등등 일명 문화제국이라 불리며 역대급 규모를 자랑하고 있는 초거대 기업 월트 디즈니. 없는 것 빼고 다 손댈 것만 같았던 미키마우스가 이번엔 본격적으로 스트리밍 서비스에 깃발을 꽂으니 바로 올해 십일월 그 모습을 드러낼 예정인 디즈니 플러스. 월트 디즈니가 보유하고 있는 수많은 컨텐츠들을 현 시장을 거의 독식하다시피 하고 있는 넷플릭스보다 저렴한 월 구독료 그리고 무제한 시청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요. 이 서비스에 힘을 실어줄 갖가지 오리지널 컨텐츠들이 계속해서 공개되고 있는 가운데 디즈니 최고의 효자 상품 마블의 신규 타이틀 또한 그 윤곽이 조금씩 드러나고 있죠. 해서 오늘은 앞으로 디즈니 플러스를 통해 공개될 다양한 마블 컨텐츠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앞에 다시 보니까 좀 광고 같은데 어, 정말 유감스럽고 다행스럽고 슬프게도 어, 광고가 아니네요. 예. 더클립!
The war for New York. It's over.
Not yet.
자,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아니 영화만 보면 됐지 무슨 드라마까지 알아야 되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왜냐면 제가 그랬거든요. 사실 지금 영화 쪽만 해도 정보량이 산더미인데 드라마까지 다룬다라고 하면 진짜 갈려나가는 거예요. 일전에 공개되었던 마블의 드라마 에이전트 오브 실드, 디펜더스와 같은 작품들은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와 세계관은 공유하나 그 외 직접적인 연관은 없다시피 했습니다. 즉 드라마를 보지 않아도 영화를 이해하는 데에는 전혀 문제가 없었던 것이지요. 그러나 최근 마블의 수장 케빈 파이기의 인터뷰에 따르면 엔드게임 이후 마블의 전략은 크게 바뀔 것이며 신규 스트리밍 서비스 디즈니 플러스에서 공개될 드라마들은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와 매우 큰 교차점을 둘 것이라고 합니다. 즉 이제 엠씨유를 온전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영화뿐만이 아니라 드라마까지 봐야 한다라는 이야기죠. 솔직히 마블의 팬으로서 그리고 유튜버로서 얻어낼 수 있는 정보 그리고 이슈들이 많아지는 건 좋기는 한데 이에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는 진입장벽이 조금 걱정이 되기는 하는 것 같습니다. 음, 뭐 알아서 하겠죠? 어, 마블이니까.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떤 종류의 어떤 친구들의 드라마가 나오게 될 예정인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도록 하죠. 나레이션 용병 리에님과 함께합니다.
Surprise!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작품, 바로 장난의 신 로키의 단독 드라마입니다.
That's how it feels! I'm just a huge fan of the sport.
작년 십일월 제작이 확정된 이후 배우 톰 히들스턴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더 많은 이야기와 나쁜 짓을 보여주겠다는 내용의 글을 남긴 바가 있었죠. 제작 소식이 알려진 시점에서 로키는 타노스의 손에 사망한 뒤였고 이에 드라마에서는 그의 과거 이야기가 다뤄질 것이다라는 예상이 많았었는데요. 얼마 전 이 관종 아저씨들이 그 끼를 주체하지 못하고 사실 로키는 죽지 않았고 다른 타임라인에 살아있다 라는 어찌 보면 당연한 이야기를 언급하며 팬들에게 참 여러 가지 감정을 느끼도록 해주었습니다.
I have been falling for thirty minutes!
루소 감독은 인터뷰를 통해 엔드게임에서 로키가 테서렉트를 훔쳐서 달아남으로써 그만의 대체 현실을 만들어냈고 로키를 찾아내지 못하면 캡틴 아메리카가 타임라인을 바로잡는 것이 불가능하다라는 말을 남겼죠. 즉 드라마는 엔드게임에서 등장했던 어벤져스 일 시점의 로키, 테서렉트를 들고 도망친 그에게 벌어진 이야기를 다룰 것이다라는 암시를 준 건데요. 모든 일을 마무리 지어야 할 캡틴 아메리카 역의 배우 크리스 에반슨의 계약이 완전히 끝난 지금 정말 여러 예측들이 난무하는 가운데 코미디 에스에프 애니메이션 릭 앤 모티 시리즈의 각본가인 마이클 월트론이 드라마의 각본 및 총괄 책임을 맡는다는 소식까지 알려지며 팬들의 기대가 한층 더 높아진 상황. 팔 년 만에 단독 주인공 자리를 꿰찬 로키. 과연 이번엔 또 어떤 나쁜 짓들을 보여주게 될까요? 드라마 로키는 이천이십 년에 공개 예정입니다.
It's time.
No.
We are out of time.
I can't.
You can. I just feel you.
다음은 엠씨유 사상 가장 안타까운 커플 중 하나, 완다 막시모프와 비전의 이야기, 완다비전입니다. 통틀어 총 여섯 시간 분량의 내용이 될 것이다. 이외에는 구체적인 정보가 거의 없다시피 했는데 완다 막시모프 역의 배우 엘리자베스 올슨의 인터뷰가 공개되면서 그 내용을 조금이나마 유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엘리자베스는 디즈니 플러스 관계자들과의 채팅방에서 천구백오십 년대를 배경으로 완다와 비전이 합성되어 있는 사진을 보았고 그것이 매우 좋은 티저라고 생각한다 라는 언급을 했었죠. 이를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면 원작 속에 등장했던 스칼렛 위치의 현실 조작 능력의 각성, 이를 이용해 비전을 살려내고 모종의 사건이 일어나 과거로 이동된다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녀의 능력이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 들어서면서 크게 너프되었다는 것을 생각해보면 아무리 드라마라 해도 해당 요소가 사용될 가능성은 그리 높지 않아 보입니다. 이에 팬들은 드라마의 장르가 오십 년대 미국 시트콤과 같은 일상과 사랑 이야기, 큐티 뽀짝한 색채로 그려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의견을 내기도 했지요. 본래 마인드 스톤이라는 공통점을 함께 나누는 정도의 관계였던 완다와 비전, 과연 이들의 사랑의 시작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영화에서 나오지 않았던 지점들을 어쩌면 이번 드라마에서 소소한 일상 이야기로나마 풀어나갈 수도 있지 않을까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캡틴 마블과 블랙 위도우 솔로 영화의 각본가 잭 셰퍼가 총괄 책임을 맡은 드라마 완다비전의 촬영은 올 가을 시작됩니다.
Tell me what you feel.
I just feel you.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마치 개와 고양이를 연상케 하는 개노답 콤비.
What makes a hero if they don't have a superpower?
Hey, Declan, why you don't have a man?
Is that a wing?
You got he has uh, Aquaman, and you don't have the Falcon, man.
That's not a wing, wing on the. Um, heart.
Buying Falcon toys, that's what make you a superhero if you don't have a superpower.
Courage.
Guys, what's it like having Spider-Man and Black Panther join the fam?
Me and Tom don't get along that well. That kid is a problem.
Detriment.
Oh, he's a problem.
Yeah, it's um, it's always a problem, and you never understand what he's saying. It's like, hey, Tom, hey, oh yeah, it's going really going to say chess.
팔콘과 윈터 솔저의 드라마 또한 제작이 확정되었습니다. 영화 안팎으로 이 둘의 케미는 팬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해주고 있는데, 그렇기에 이들의 드라마 또한 두 명의 캐릭터가 좌충우돌하며 화합해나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버디 무비의 형식을 띌 것이라 예상되고 있습니다. 드라마 팔콘 앤 윈터 솔저는 현재까지 공개된 마블 드라마 시리즈 중 가장 많은 제작비가 투입될 것이라고 전해지는데, 팔콘의 날개부터 버키의 기계팔, 죄다 씨지 덩어리라는 것을 생각해보면 이는 당연한 이야기겠죠. 장대한 인피니티 사가의 끝에 팔콘은 스티브의 방패를 물려받아 새로운 캡틴이 되었고, 버키는 Made in 와칸다, 신상 기계팔과 함께 화이트 울프라는 새로운 이름을 가지게 된 상황. 드라마를 통해 이들이 캡틴의 동료, 친구라는 수식어가 아닌 독립적인 히어로, 팔콘과 윈터솔저로서 활약하는 모습을 기대해볼 수 있겠습니다.
Bucky?
Who the hell is Bucky?
팔콘 앤 윈터솔저의 촬영은 올해 시월 시작됩니다.
Can you move your seat up?
No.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주요 사건들이 아예 시작부터 바뀌어버린다면 어떤 일들이 벌어지게 될까? 이런 원초적인 질문에서 시작되는 애니메이션 시리즈 왓 이프 또한 디즈니 플러스를 통해서 공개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마블 코믹스에서 시작된 이 시리즈는 메인 스토리와는 완전히 다른 다양한 평행우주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
You think that this material universe is all there is? Who are you in this vast multiverse?
예로는 데드풀이 온 세계의 히어로를 죽여버린다거나 아이언맨 토니 스타크가 판타스틱포의 메인 빌런 닥터 둠이 되는 등 코믹스 팬들의 멘탈을 탈탈 털어버리는 충격적인 전개를 보여주고는 했죠. 그리고 이번에 디즈니 플러스에서 제작된 애니메이션, 바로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내용을 비튼 새로운 이야기들을 보여줄 것이라고 합니다. 최근 디즈니의 수장 밥 아이거를 통해서 그 첫 번째 에피소드의 내용이 공개되었는데, 페기 카터가 일대 캡틴 아메리카가 되며 스티브 로저스는 하워드 스타크가 만들어준 슈트를 입고 일대 아이언맨이 되는 내용을 담을 것이라고 하죠.
배우들의 계약 문제, 설정 오류 이런 거 전혀 신경을 쓸 필요가 없고 다양한 만화적 표현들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실사 영화에서는 느낄 수 없는 더욱 다채로운 이야기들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블 스튜디오에서 제작, 디즈니 플러스를 통해 공개될 다양한 오리지널 시리즈에 대한 이야기 알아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사실 호크아이 단독 드라마도 제작될 것이란 보도가 있긴 했는데 아직 디즈니와 제레미 양측 모두 이에 대한 아무런 언급이 없는 상황이라 해당 컨텐츠에서는 다루지 않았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여러분들이 기대하고 있는 마블 캐릭터들의 솔로 드라마 혹은 에피소드가 있으신가요? 댓글로 적어서 의견을 나눠주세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빠짐없이 부탁드리면서 그러면 여태까지 테영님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옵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